트로트계의 전설, 국민적 스타 장민호. 그가 드디어 결혼에 관한 충격적인 진실을 공개했다. 수년간 팬들이 궁금해하며 소문만 무성했던 장민호의 결혼 여부, 그리고 숨겨진 이상형에 관한 진짜 이야기가 세상에 밝혀진다. 팬들의 심장을 쫄깃하게 만드는 이 소식, 지금부터 그 모든 비밀을 낱낱이 파헤쳐본다. 많은 이들이 궁금해했던 장민호의 결혼 여부. 그는 과연 진짜 결혼했을까? 혹은 지금도 솔로일까? 장민호는 여러 방송과 인터뷰에서 단호하게 아직 미혼임을 밝혔다. 그런데 놀라운 점은 그의 나이가 1977년생으로 어느덧 50세에 가까워진다는 사실. 사회적 통념과 팬들의 기대 속에서 자연스럽게 장민호 유부남설이 돌았지만 실제로는 그저 오해였다고 한다. 특히 미스터 트로트 출연 당시 보여준 듬직하고 책임감 넘치는 모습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를 이미 가족을 잃은 가장으로 착각했단다. 그의 따뜻한 미소와 맏형 이미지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저런 사람이라면 좋은 남편감 이라는 환상을 심어준 것. 하지만 현실은 그렇지 않다. 장민호 본인은 여전히 혼자다. 더욱 충격적인 건 방송 중 꽃다발을 들고 무릎을 꿇는 장면이 실제 프로포즈 장면으로 오해받아 팬들 사이에 대혼란이 벌어졌다는 점. 하지만 이는 철저한 연출이었고 장민호가 개인적인 결혼 계획을 공개한 건 아니었다고 한다. 팬들은 이 해프닝에 마음 졸이며 언젠가 진짜 프로포즈를 볼 수 있을까? 기대감에 부풀었다. 장민호가 방송을 통해 밝혀온 이상형은 의외로 단순하고 진솔하다. 그는 어른을 공경하는 마음을 가진 사람, 요리를 잘하는 사람을 좋아한다고 했다. 화려한 외모보다는 자연스럽고 수수한 스타일을 선호하며 연예인 중에서는 수지를 이상형으로 꼽아 팬들을 웃음 짓게 만들었다. 하지만 그의 수수함은 단순한 겉모습이 아니다. 꾸미지 않아도 본연의 아름다움과 진정성이 느껴지는 그런 사람이어야 한다는 것이다. 또한 감정적으로 안정감을 주고 그의 내면을 이해해줄 수 있는 따뜻한 동반자이길 바란다. 무명 시절 힘든 시간을 함께 견뎌온 장민호에게는 진정한 마음의 쉼터가 필요하다. 장민호의 결혼 여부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뜨겁고도 다채롭다. 일부 팬들은 결혼하지 말라 며 그가 지금처럼 무대 위에서 빛나길 바라는 마음을 드러낸다. 반면 어머니조차도 예전에는 결혼을 권유했지만 최근에는 좀 더 기다려라라며 신중한 태도를 보인다고. 팬들의 애정과 가족의 바람이 복합적으로 얽혀있는 이 상황은 장민호에게 적잖은 부담이 될 수도 있지만 그는 언제나 팬들의 사랑에 감사함을 표하며 진심으로 소통하려 노력한다. 결혼을 서두르지 않고 인연이 자연스럽게 찾아오길 바라는 그의 태도는 오히려 더 성숙하고 진중한 매력을 자아낸다. 그가 결혼을 미루는 이유는 단지 시간 부족만은 아니다.
경제적으로 어려웠던 무명 시절부터 견뎌낸 그는 인생의 무게를 누구보다 잘 알기에 결혼이라는 인생의 중대한 결정을 서두르지 않는다. 인생의 모든 것은 때가 되어야 자연스럽게 이루어진다는 그의 철학은 팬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다. 장민호는 꿈과 사랑, 그리고 가족이라는 세 가지 축을 균형 있게 지키려는 모습을 보여주며 앞으로도 자신의 리듬에 맞춰 천천히 행복을 찾아갈 것이다. 그의 삶은 단순한 스타의 화려함을 넘어 진짜 인간으로서의 성숙함과 진정성을 담고 있다. 장민호의 결혼 여부와 이상형, 그리고 팬들의 반응까지 공개된 이번 이야기는 단순한 연예계 가십 그 이상이다. 무명 시절부터 지금까지 진심을 다해 음악과 삶을 살아온 그의 진솔한 모습이 팬들의 마음을 울리고 동시에 한 사람의 인생에 대한 깊은 이해와 공감을 불러일으킨다. 언제가 될지 모르지만 장민호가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행복한 가정을 이루는 그날까지 팬들은 그의 진심을 믿고 따뜻한 시선으로 응원할 것이다. 진짜 사랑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다. 앞으로 펼쳐질 장민호의 인생 2막, 결혼이라는 또 다른 무대 위에서 그가 보여줄 감동을 기대해본다. 또한 장민호, 트로트계의 불멸의 아이콘, 그가 무대 위에서 펼치는 마법 같은 노래 실력은 단순한 가수가 아닌 신의 목소리라 불러도 과언이 아니다. 그의 목소리가 한 번 흘러나오는 순간 수많은 관객과 팬들은 마치 마법에 걸린 듯 숨죽이며 그의 노래에 빠져들고 만다. 장민호의 노래는 단순한 음정과 리듬을 넘어 삶의 고단함과 희망, 사랑과 아픔을 진정성 있게 담아내는 예술 작품이다. 그래서일까, 그가 무대에 서는 날이면 전국 곳곳에서 몰려든 팬들이 대성황을 이루며 그의 공연은 마치 축제와도 같다. 장민호가 가진 가창력은 단순히 음역대가 넓거나 기술적으로 뛰어나다는 수준을 넘어선다. 그가 부르는 한 소절, 한 음절마다 감정이 폭발하고 청중의 심장을 쥐락펴락한다. 특히 그의 트레이드마크인 따뜻한 중저음과 섬세한 감성 표현은 국내외 수많은 음악 평론가들조차 극찬을 아끼지 않는 부분이다. 한때 무명 시절을 거치며 생계를 걱정했던 장민호가 지금처럼 당당하게 대중 앞에 서기까지 그야말로 피와 땀과 눈물로 다져진 영혼의 노래라 할 만하다. 그리고 이 신의 목소리가 조만간 팬들에게 더 큰 선물을 준비 중이라는 소식이 전해져 팬들은 또 한 번 열광하고 있다. 바로 장민호의 결혼식 계획이 조금씩 구체화되고 있다는 엄청난 폭로가 그것이다. 지금까지 철저히 베일에 쌓여 있었던 그의 결혼 계획이 마침내 드러나면서 팬들과 대중은 충격과 기대가 뒤섞인 반응을 쏟아내고 있다. 첫째, 결혼식은 단순한 개인 행사가 아니다.
장민호 특유의 팬사랑과 인생 철학에 담긴 대규모 팬과 함께하는 축제 형식으로 준비 중이라는 것이다. 무대 위에서는 카리스마 넘치고 무대 아래에서는 인간미 넘치는 그는 자신의 결혼식 역시 무대처럼 모든 순간이 감동과 즐거움으로 가득한 인생의 대작으로 만들고자 한다. 결혼식 장소는 팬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대형 공연장 혹은 야외 대형 스타디움이 유력하다고 전해진다. 여기서 팬들과 함께 축하하며 진정한 소통의 장을 펼친다는 계획이다. 둘째, 결혼식 음악도 장민호가 직접 참여하여 특별히 작곡, 편곡할 예정이다. 이 역시 단순한 축가를 넘어 그의 음악 인생과 결혼의 의미를 함축한 최고의 명곡 탄생을 예고한다. 팬들은 이 곡이 장민호 인생의 새로운 이정표가 될 것이라 기대하며 벌써부터 음원 공개를 손꼽아 기다리고 있다. 셋째, 결혼식 당일에는 장민호가 직접 디자인한 한정판 굿즈와 특별 이벤트가 진행될 예정이라 팬들의 열광적인 호응이 예상된다. 단순한 결혼식이 아니라 장민호 월드 그 자체가 될 이 이벤트는 팬들과 스타가 함께 만들어가는 인생의 축제라는 점에서 그 의미가 크다. 하지만 이 엄청난 계획에도 불구하고 장민호는 결혼이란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이기에 절대 서두르지 않고 모든 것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길 바란다며 신중한 태도를 유지하고 있다. 또한 팬들과 가족의 응원이 있어야 진정한 행복이 완성된다는 점을 거듭 강조하며 그의 결혼식은 단순한 개인의 행복을 넘어 모두와 함께하는 기쁨이 될 것임을 암시했다. 한편 그의 결혼 상대에 대한 소식도 조금씩 베일을 벗고 있다. 장민호가 공개한 이상형과 맞닿은 마음 깊이 이해하고 감정을 나눌 수 있는 인물이라는 사실만 밝혀졌을 뿐 구체적인 인물 정보는 철저히 비밀에 붙여지고 있다. 그러나 그의 팬들은 이미 이 소식만으로도 행복과 설렘으로 가슴이 벅차오르고 있다. 장민호가 드디어 진짜 사랑을 찾았다는 소식은 그간의 오랜 기다림과 응원이 헛되지 않았음을 증명하는 것과 같다. 이처럼 장민호는 음악이라는 예술과 인생이라는 무대에서 진정한 완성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 그의 노래가 지금껏 많은 이들의 마음을 위로하고 힘을 줬다면 앞으로 펼쳐질 결혼과 인생 이막은 그야말로 또 다른 전설이 될 것이다. 팬들과 함께 만드는 이 거대한 서사는 단순한 스타의 사생활 공개를 넘어 한 인간이 인생을 온전히 살아가는 진솔한 드라마다. 끝으로 장민호의 결혼식 계획 발표는 단순한 연예계 뉴스가 아니라 팬들과 대중 모두에게 보내는 희망과 사랑의 메시지임을 잊지 말아야 한다. 그의 결혼식이 진행되는 그날 트로트계는 물론 대한민국 전체가 뜨거운 축제의 열기로 들썩일 것이며 그 순간 모두가 함께 눈물 짓고 웃으며 진정한 사랑의 힘을 체험할 것이다. 장민호, 그의 목소리가 들려주는 사랑의 노래와 함께 결혼이라는 또 하나의 무대 위에서 펼쳐질 감동과 드라마. 모두가 기대하며 기다릴 그 순간은 머지않았다.